안녕하세요. 오늘은 황하영 시인의 낮잠을 주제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고요한 순간을 함께 느껴보려 합니다. 꽃과 햇살, 새의 지저김 속에서 주인공이 낮잠을 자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대청마루에서 흐르는 햇살과 붉은 꽃의 그림자가 어우러진 풍경을 통해 자연과의 교감을 느껴보세요. 이제 주인공이 낮잠을 자는 동안 주변의 자연 소리와 부드러운 음악이 어우러져 더욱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새들이 지저귀고 바람이 살랑이는 소리는 마치 자연이 주인공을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고요한 순간 속에서 우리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자연의 품에 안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느끼는 감정은 정말 특별합니다. 주인공은 낮잠을 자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도 평화롭고 차분한 순간을 선사하길 바랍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